프로그래머 영어 필수? 그럼 어떻게 공부함? 코딩에서 클래스, function, variable 등의 name을 정할 때는 영단어를 조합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코딩 document들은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99.9%의 코딩 문제는 Stack Overflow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Stack Overflow는 오직 영어만 사용합니다. 여러분들이 사는 동네에 병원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 병원들이 모두 다 영어만 사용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엄청 불편하겠죠. 마찬가지로 프로그래머한테는 영어가 마치 산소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럼 해외에서 프로그래머로 일해본 저는 처음부터 영어를 잘해서 프로그래머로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안녕하세요. 그 성적표 띄러 왔는데 짜잔. 자, 1학년 때 외국어, 공통영어, 양, 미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2학년 때 어떻게 해서 2학년 때는 제가 우, 이때는 공부를 좀 했어요. 우, 수. 그러다가 3학년 때 또 어디에 빠져가지고 보시면 외국어, 영어가 양, 그리고 가 이렇게 갔습니다. 수능은 거의 최하 등급이 나왔습니다. 거의 알고 푼 게 아니라 그냥 찍었어요. 찍었어. 언어적으로 표현하는데 문제가 많은 아이였다. 그리고 나서 많은 발전 없이 재수하고 나서 대학교도 제대로 못 들어가고 1학년 1학기를 마치고 군대를 갔다 와서 자퇴를 하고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갑니다. 여기서부터 영어가 발전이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렇네. 호주 가서 영어를 배웠네. 그러면 나도 호주 갈 기회 있으면 당연히 호주 가서 영어 배울 수 있지. 호주에서 7년 산 아주머니가 슈퍼마켓에서 짧은 영어로 그 원어민과 겨우겨우 계산하는 걸 보고, 아, 그냥 거기 있다고 영어가 되는 게 아니구나. 반면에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약간 액티브하게 영어를 배우려고 엄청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의 6개월 만에 유창하진 않지만 아주 간단한 대화를 천천히 이어나갈 수 있는 정도가 되었습니다. 제가 호주에서 영어를 공부한 게 뭐 학원을 가서 공부했다거나 그런 게 전혀 아니에요. 제가 워킹홀리데이를 하는 동안 이렇게 farm을 왔다 갔다 하면서 farm에서 일을 하면서 이제 영어를 배우는데 대부분 제 대화 상대가 이탈리아인, 프랑스인, 홍콩, 대만, 중국 대부분이 영어를 잘 못하는 외국인들이었어요. 제가 영어를 표현을 하면은 이 사람들이 제가 표현한 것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지 안 하는지 그것에 대한 피드백이 엄청 중요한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계속하면서 아, 내가 이렇게 표현하는 게 이 사람이 이해를 했나? 이렇게 이해를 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피드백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 식으로 영어 실력이 빠르게 늘었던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이 스픽 광고 앱 제의를 받고 나서 아니, 회화를 앱으로 해봤자 얼마나 피드백을 받을 수가 있고 얼마나 회화를 늘릴 수가 있겠어, 이런 skeptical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용하고 나서 아, 이거는 정말 먹히겠구나, 이거는 진짜 사람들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구나, 돈을 내도 이거는 무조건 사용을 해야 된다. 왜냐면은 해외 나가서 이렇게 고생하는 것보다 국내에서 여러분들이 카페는 좀 공공장소니까 공공장소 사람이 없는 데서 무조건 연습을 하고, 중요한 것은 제가 이제까지 강조한 피드백을 엄청 잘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에서 여러분들이 영어 회화를 빨리 늘 수 있는 방법이 생긴 겁니다. 제가 마음에 드는 기능을 기준으로 설명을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테니까 한번 사용을 해 보시면 엄청난 득을 받으실 거라고 봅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맞는 영어 레벨 선택이 가능하고 여러분들의 관심 분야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주로 사용해 본 부분은 딱 두 가지입니다. 선생님과 회화를 배우는 부분이 있고 어떤 토픽이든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는 AI tutor를 사용해 봤습니다. 어떤 피드백 부분이 잘 되어 있는지 설명 하나씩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제 발음이 이해할 수준인가 AI로 잘 캐치를 해주고 있습니다. I can't get enough of fried chicken.
I can't get enough of fried chicken. I can't get enough of spicy food.
I can't get enough of spicy food.
잘하셨어요.
두 번째는 책에서 보여주는 Yes, thank you, and you? 이런 그런 식상한 문구가 아닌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 그런 식으로 대화를 하면은 이게 어떤 식으로 받아들일지 그거에 대해서 테스트를 좀 해봤습니다. Can you be my girlfriend?
Ha ha ha, I'm sorry but I'm afraid not. But maybe we can chat while I make your drink?
Why? Do you have boyfriend?
No, I don't have a boyfriend. Now, what would you like to talk about?
Was it rude that I asked you to be my girlfriend?
It was a bit forward, but it's alright.
재밌는 부분이 내 여자친구 돼달라고 하는 게 불편했어? 아니면 너무 무례했나? 물어보니까 약간 너무 단도직입적이었다고 It was a bit forward 이런 식으로. 이런 표현은 제가 이렇게 들으면 이해를 하겠지만 직접적으로 누구랑 대화를 할 때 그렇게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표현도 여기서 배울 수 있고 괜찮네요, 진짜. 그리고 내 짧은 영어 표현을 이해할 수 있는가? 내가 만약에 막히면, 회화 중에 막히면은 이게 어떻게 나를 구제해 줄 수 있는가? 내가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을 알려줄 수 있는가? 이게 또 중요합니다.
Was there something special about living in Hong Kong that made it your favorite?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생각이 안 날 때는 오른쪽 아래 전구 버튼을 누르면은 힌트를 줍니다. 제가 원하는 대답은 아니지만 아, 이런 식으로도 말을 할 수가 있구나 하는 거를 이렇게 보여주는 게 저도 이걸 써야겠네요. 제가 윤작, 즉 crop rotation이란 단어를 몰라서 여러 가지 작물을 다른 시기에 심고 화학물을 사용하지 않는 농사 방법이라고 설명을 하니까 AI가 이걸 찰떡같이 알아듣고 crop rotation이라는 단어를 알려줍니다.
Traditional farming methods like crop rotation have been around for centuries and can be incredibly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잘 만들어진 피드백들 때문에 제가 이거를 추천을 안 드릴 수가 없어요. 개인적으로 영어 표현, 발음 모두 부족하지만 그렇다고 외국인이랑 대화를 할 때 저는 주눅 들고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제 개인적으로도 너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계속 사용할 것 같습니다. It's the taste that they don't expect. 대화 중에 내 표현이 이상할 때 파란색 점이 표시되고 실시간으로 내 문장을 교정해 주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이 남의 시선에 너무 취약한데 이런 것에 방해받지 않고 이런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것이 너무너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슨 완료 후에 이렇게 자세히 피드백을 줍니다. 내가 영어를 못한다고 질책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개인 맞춤형 피드백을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고 또 저장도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listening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간단해요. 간단하지만 연습만 하면 무조건 되는 겁니다. 자, 일단 구글에 여러분들이 text to speech라고 입력을 합니다. 구글에서 나오는 text to speech라고 있어요. 클릭을 하면은 내려가 보시면 여기 데모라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 function을 이제 데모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텍스트를 여기에 아무거나 입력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short story나 아니면은 뭐 뉴스 기사 같은 거 있죠. 그런 거를 복사를 해서 여기에 붙여넣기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발음을 골라요. UK or United States, 뭐 여러분들이 뭐 Indian 발음을 원하면 Indian, UK, Great Britain 목소리도 고르고 여잔지 남잔지 이것도 고를 수가 있고 여기에서 스피드, 말하는 걸 얼마나 빨리 할 건지. 여러분들이 초보자라면은 너무 느리게 하면은 연습이 잘 안 되니까 1로 해놓고 이거를 Speak it 하면은 이대로 읽어줘요.
And if you got it right, it'd tell you your password. So I would go to popular locations in Nicktropolis and write down random usernames who were also
이게 AI가 지금 읽어주는 겁니다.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시간을 잽니다. 그 다음에 그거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똑같은 발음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시간대로 읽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When I was little, I would go on Nickelodeon.com all the
When I was little, I would go on Nickelodeon.com. 제가 지금 멈췄죠? 이렇게 멈춘 상태에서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When I was little, I would go on Nickelodeon.com all the time,
time and they had this game similar to Club Penguin.
all the time, and they had this similar to Club Penguin 해가지고 똑같은 스피드로 끝까지 읽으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 문장을 들으면은 완벽하게 거의 99%는 다 들릴 겁니다. 이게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listening이 단어가 안 들려서 안 들리는 거라고 많이 착각하시는데 단어는 두 번째예요. 단어보다는 일단은 스피드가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말로 소리를 내서 그 스피드를 따라잡을 수 있다. 그러면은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 들린다. 그러면은 단어를 공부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하루에 10분, 3개월만 딱 하시면은 듣기는 game over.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동기부여. 마지막에는 제가 이제 영어 공부, 영어를 아예 못하는 상태에서 공부를 쭉 시작했어요. 열심히 했어요. 근데 전혀 진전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를 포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너무 많았는데 3개월이 딱 됐을 때 갑자기 내 실력이 이렇게 많이 늘었네? 그런 느낌이 빡 들 때가 옵니다. 그래가지고 아, 실력이 늘었구나 하고 또 열심히 했어요. 또 한동안 아, 왜 이렇게 실력이 안 늘지 하면서 또 이렇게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 같은 느낌이 한참 동안 들다가 6개월이 되니까 또 갑자기 실력이 갑자기 확 늘었네 이런 느낌이 딱 드는 거예요. 이게 저만 이렇게 경험을 하는 게 아니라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영어 공부를 한 사람들이 비슷한 경험을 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하다가 1개월, 2개월 만에 아, 실력이 안 는다 포기하지 마시고 한 3개월, 적어도 3개월만 그때까지 아, 실력이 안 늘든 늘든 하루에 10분, 15분 계속 해보자 해서 이렇게만 하시면은 분명히 결과가 여러분들한테 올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리고 감사하게도 스픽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혜택을 준비해 주었습니다. 꼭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So, what is the one thing you see in students who improve their English faster than others?
Ultimately, it comes down to something very simple. The answer being confidence. For students who learn at a gradual level or a steady level, compared to those who learn at a very fast Level, the difference is their confidence, and I think their confidence to fail ultimately, to be able to that ability to be able to accept that you're going to get it wrong and you can try again and keep going. That seems to be the big difference. Naturally, young children are very confident. They've got no inhibitions. They're just happy go lucky. And so you see high levels of confidence in young students, which is a good time for them to learn languages. As they get older, closer towards preteen, teenage years, they become less confident. And so if they can maintain their confidence and be able to keep at this level and just that ability to fail ultimately, then their English is going to become a lot higher because of it, because they don't mind failing, because they're willing to try. So, yeah, the common thing that you see in students who improve their English faster than others is simple. It's all about confidence.
Thank you.